푸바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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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푸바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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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바오 조심해서 내려와 빨리. 아, 좀 빨리 내려오지 그랬어. 저기 달 뜬 거 봐, 달. 야, 뭐하니? 전화 분질르지 말라 했잖아. 맛있게 먹어라, 푸바오. 아유, 할아버지가 여기서 불러야 들어오는겨? 똘망똘망한 눈 좀 보세요. 아니, 할아버지 보지 말고 저 뒤에 있다고. 푸바오. 푸바오. 뛰어, 뛰어, 뛰어. 푸바오 거기서 자고 있었어? 푸바오, 아유, 잘 잤어? 짠. 푸바오 일어나요. 아이고, 오늘 할아버지 퇴근 다 했다. 아이. 푸바오. 로이바오, 호이바오 알겠지? 동생들 이름. 이런, 이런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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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<laughs> 이쪽 귀 만졌는데? 하나 줘, 이거. 안 돼. 하나 줘. 하나 줘, 하나. 들어갈게요. 악수, 악수, 악수. 악수, 악수, 악수. 다음에 또 만나. 푸바오야. 푸바오. 푸바오. 어, 할아버지다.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일어나, 푸바오. 헤이. 엄마 푸바오 응가하는 거 보래요, 세상에. 어이, 푸바오. 푸바오. 푸공주님. 푸바오. 위에 있다고, 위에. 고마워. 할아버지가 부르면 바로바로 쳐다봐줘서. 푸바오 혼자서 잘할 수 있어. 푸바오.